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 6절 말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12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아멘. 잃어버린 양 찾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구역과 관계되는 분들은 진짜 언약으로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양 찾으라고 해서 찾으러 갑니다. 찾게 해 주옵소서. 예. 여러분들이 필리핀, 이게 팔라완이 우리나라에서 제주도라는 섬입니다. 섬 이름입니다. 이렇게 선교를 두고 기도해 주세요. RUTC 성전 건축 현장에 갑니다. 이제 원래 그렇잖아요. 6천만 원 예산하고 집을 지었는데 남겠습니까? 부족하겠습니까? 80평 짓는다고도 90평 지어버렸네? 이제 이게 조금 이제 그런 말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는가 봐요. 모아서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 그래도 우리 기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학교 사역입니다. 중고대학이 있습니다. 중고대학이 따로 있죠. 이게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야, 참 필리핀에서 1억을 주고 그 정도 땅 산다면 우리도 다 응답받았어요. 같이 있습니다. 한번 투자해보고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은 다른 거는 몰라도 학교 세운 걸 좋아합니다. 왜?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제대로 지도해 주겠다면 도와줍니다. 이렇게 행정적으로요. 그리고 4개 교회 순회입니다. 이 일을 우리 대구에 있는 차상모 목사님 교회에서 매년마다 한 군데씩 리모델링을 해준 거예요. 지금까지 보니까 한 5군데 교회를 네팔하고 쳐가지고 리모델링 한 게 교회 게시판에 딱 있더라니까요. 이렇게 성도들 딱 보면서 우리가 헌금한 돈이 저렇게 리모델링 돼 있구나. 예. 자, 현지 목회자와 사역자입니다.
그리고 우리 내년 2024년 캠프를 위한 예비 캠프. 여기 우리 팀이 한국에서 3분, 현지에서 3분인데 가장 기도 제목이요. 지금 이게 없는 겁니다. 통역. 예. 우리 조금 메시지를 하면 누가 이거 따다닥 통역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아직까지 이 학교가 세워진 역사가 짧아가지고 필리핀 학생들만 있다 보니까 한국에서 유학을 안 갔잖아요. 그 촌이니까. 근데 마닐라나 바기오나 그 본섬에는 유학을 많이 가 있거든요. 통역사들이 많은데 이분의 통역을 두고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하나님이 그 만남을 우리에게 그 현장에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통역 못하면요 밥도 못 먹어요. <laughs> 레스토랑 가가지고 이게 여러분들 한번 구역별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우리 여름 행사 동안 이렇게 초청된 초청자 명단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제목이 구역이 제일 잘해야 할 것, 잃은 양 찾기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이야기했잖아요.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6절. 좀 부탁드리면 우리 구역장님들하고 구역 사역자들 권찰님은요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교회 좀 한 1년 안 놓다고 포기해버려. 최연영자매 포기해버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교원들이 쉽게 포기하면 저 보세요. 악착같이 하다 보니까 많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 강선아 권사님 계셨죠? 김창숙 권사님 돌아오셨죠? 집사님, 김창숙 집사님, 유혜영 집사님 그 집도 돌아왔잖아요. 이렇게 해요. 코로나 이후로 다 코로나 시기에는 못 왔다니까요. 근데 다 돌아오셨어요. 이렇게. 내 기억을 한 네 가정 정도 돌아온 것 같아요. 보니까요. 그 목회자 심정은 그렇습니다. 이분들이 다른 교회 나가지 않는데 못 온다는 것은 이제 영적 싸움이거든요. 영적 싸움 싸워주고 믿어주고 기도해주고 필요하면 또 문자 보내주고 해서 격려해주고 귀찮게 해라 말 아닙니다. 격려해주고 제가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쉽게 포기하지 마라. 구역 안에 장기 결석자들을 쉽게 포기하지 마라. 아니 마귀도 그렇게 포기 안 하는데, 그죠? 여러분이 구역에서 기도 안 해주면 그분들을 놓고 기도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입니다. 먼저 잃은 양부터 찾으시기 바랍니다. 구역 명단 딱 놓고요. 적어보면 되잖아요. 저는 매주 합니다. 매주 잃은 양 찾기 합니다. 제 사모늘 노트에는 있다니까요. 우리 구역 난에 딱 보면 대표님들 한 분 이름 나왔잖아요. 가정마다. 그럼 딱 보면 알잖아. 이 가정에 오늘 누가 안 왔구나. 딱 이렇게. 다 적습니다. 이렇게. 제 사모늘 노트에는 매주 적습니다. 적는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주신다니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잃어버린 양이냐? 교회 장기 결석자. 장기 결석자. 내가 오늘 도훈이를 몇 개월 만에 만났습니다. 그죠? 도훈이가 탁 차를 타고 엄마한테 오이를 배달해주고 갔습니다. <laughs> 아마 엄마 오이를 사놓고 안 들고 왔는가 봐요. 이게 밤새 근무하고 집에 가서 오이를 주고 이제 퇴근하고 있는데 딱 첫 모습이요. 쪘다. <laughs> 살을 엄청 쪘더라니까 진짜. 예, 돈이 그 건강 조심해야 되면 머리가 살이 이래요 이렇게. 예. 그래서 내 매주마다 도훈이 대성이 이름이 제 노트에 올라가 있습니다. 장기 결석. 예. 다 분석해야 됩니다. 그리고 약간 소외된 분. 저 누군지 압니까? 여러분은 잘 생각 안 하겠지만 저는 늘 기도한다니까요. 요양병원에 다니는 분들. 요양병원. 저는 매주 조풍평, 이영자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 증거 금요일마다 그 이름 올라가 있잖아요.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라니까요. 우리 교회에서 세례받았습니다. 그죠? 내가 온 이후로 우리 조풍평 집사님은 제가 그 집에 들어가서 말씀 운동해가지고 그 조영남 목사님 어머님 아버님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어머님 먼저 돌아가시고, 예, 어머니 장례를 우리 교회에 치렀다니까요. 그 다음에 아버지가 작정하고 교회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런 소외된 분들도 좀 기록하고, 거기는 감사하게도 우리 두 분의 우리 교회 서울요양병원에 근무한 분 계시기 때문에 한 번씩 물어봅니다. 예, 잘 계시냐고. 이영자 집사님은 너무 잘 계신데 주는 밥 먹고 사람만 못 알아본대. <laughs> 예, 밥을 오히려 주니까 우리 우진 말 들어보니까 더 건강해지시다면 김진희 목사님 손 들어보세요. 맞죠, 그죠? 사람만 못 알아보죠. <laughs> 사람 못 알아봐도 돼요. 그리스도는 알아야 됩니다. 갈 때마다 찍찍이를 하든지요. 계속 따라해서 복음을 각인시키시기 바랍니다. 영혼은 듣고 있습니다. 예, 영혼. 우리 그 상태만 보면 안 되고요. 그 영혼을 보고 계속 복음을 전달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과거 신자. 예, 나도 옛날에 교회 다녀봤다. 왕년에 이런 직분까지 받았다. 그런 분 있습니다. 우리 자영, 나도 대학부 회장이었다. 예. 여러분 주위에 과거 신자 잃어버린 양이에요. 잘 구원의 일 그리다가요, 복음 상실자.
지금 방송 듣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박광순, <laughs> 신주헌 딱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주헌 집사 이상해. 회사만 가면 딱 합니다. 간단해. 주일 예배 이직. 막 주일 예배 이직, 주일 예배 이직 하는데 회사만 안 가면 안 올라와요. 지난 전화 왔습니다. 한 달 휴직계 내왔습니다. 한 달 휴직계. 왜냐면 발가락이 골절돼가지고 그 상태에서 일 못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회사 허락받고 이직해가지고 지금 집에 계십니다. 휴직 맞아요. 휴직. 그러니까 그 전돌지 위에 보면 이직이라고 넣고, 지난주에 감사금 올라왔다니까 주여 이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감사금은 이직인데 응답은 휴직이 왔습니다. 근데 보세요. 딱 이래 된다니까. 거짓말 아니라. 그렇게 자꾸 복음 이걸 정상적으로 하지 않으면요, 아니 복음 상실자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관심 가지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왠지 알아요? 그분들의 배경 알잖아요. 그 두 청년들의 배경이 불신 가족 중에서도 아주 골수 불신 가족입니다. 이렇게 체질적으로 안 믿는 가정 속에 자녀거든요. 여러분들 싸워줘야 됩니다. 복음 상실자 되지 않도록. 우리 교회 계시다가 나가신 분들 거의 구원의 길을 안 그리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예. 지난번에 우리 전칠남 구사님이 300 중 <laughs> 딱 들이시더라니까요. 입을 벌리는데 좀 못 맞추는 거 같고 있다니까. 분명히 그분은 지금 구원의 길 안 그리고 있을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어찌 되냐? 복음 정리가 또 이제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그럼 또 영적으로 또 이제 안 좋게 또 혼란이 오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버려진 자, 성도 가운데 완전 방치되어 있으면요. 방치되어 있으면 뭐냐니까 맹수의 뭐냐고요? 먹잇감입니까? 예. 먹잇감 된다니까요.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데 우리 구역에서 방치해두면요, 나중에 가보니까 완전 잡혀 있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감사하게 우리 지금 박준호 씨는 계속 박 권사님, 오 권사님 찾아간다니까, 그죠? 그러면 방치하면 안 돼요. 저 이방에 알코올 중독자가요, 오늘은 좀 와달래. 어제도 가보니까 어제 또 다시 돌아갔다 보니까 또 해 하고 있다 보니까요. 그러면 방치하면요, 완전 가버립니다. 예. 계속 가세요. 말씀을 주는 겁니다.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신자인데 이상하게 이 사람을 두고 기도한 사람 알아. 기도의 배경 가진 자.
맞잖아요. 우리 엄마가 권사님이십니다. 누군지 압니까? 우리에게 그 카니발하고 제 차를 팔았던 그 카마스터가 자기 엄마가 마산교회 권사님, 아버지가 집사님이세요. 자기는 어릴 때부터 교회 나가다가 이제 어느 날부터 교회 안 나가게 되었죠. 벌써 이제 40대 중후반이 된 겁니다. 근데 이제 만나는 가운데 갑자기 숨이 안 쉬셔가지고 죽었다 살아났는데 이번 주 만나보니까 부정맥 약 먹고 있더라고요. <laughs> 부정맥 맞죠, 그죠? 막 이렇게 심장 문제. 뭐 시간표잖아요. 그래. 이번에도 우리 장 권사님 차 사면서 제가 기도해 줬습니다. 자, 때가 왔습니다. 돌아오세요. 어머니가 권사님이신데. 예. 그 뭔가 교회 속에서 뭐가 있었겠죠, 그죠? 자, 지금은 불신자지만 가족 중에 기도 배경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들의 기도 배경 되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전부 다 마태복음 10장 5절 6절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입니다. 마태복음 18, 마태복음입니까? 예. 작은 자를 잃으면 안 돼. 지극히 작은 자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일단은 제 같으면 그러겠습니다. 여러분들 명단을 한번 딱 적어보겠습니다. 잃은 양부터 찾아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구역 사역자들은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잖아요. 구역장님 한번 딱 적어보는 겁니다. 구역 식구 한 명 한 명 가운데 자녀 안 노는 애 이름, 아니면 나오는 사람은 검은색, 안 나오는 사람은 빨간색. 딱 보면 편하잖아요, 이렇게, 그죠? 우리 교회 칼라 복사 얘기했다. 싹 복사가 주면 바로 그 구역은 그거 넣고 기도하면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한 사람은 파란색, <laughs> 잘 나온 사람은 검은색, 왔다 갔다 파란색, 좀 오래 안 나온 사람은 빨간색. 그래갖고 칼라 복사 딱 치면요, 싹 나옵니다, 이렇게. 두 번째는 찾았으면요, 잃은 양 살려야 됩니다. 잃은 양 살리기. 예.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구역에서 대상자를 찾아라. 방금 이야기했잖아요. 대상자 명단 기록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뭐 알잖아요. 구역에서 보세요. 우리 구역 식구들 구역 예배 모였다. 그 이제 물론 그 가정도 집중해야 되겠지만 좀 장기로 결손한 사람들 한 명씩 맡기면 한 명씩, 그죠? 한 명씩 다 이름 쓰고 그 사람을 두고 이제 구원의 길 그리는 겁니다. 빛을 비추는 겁니다. 같이 구원의 길 합주를 하는 거예요. 시간표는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제일 먼저 시간표가 일단 흑암 세력이 떠나가야 됩니다. 예, 흑암 세력이 떠나가야 됩니다. 강한 자가, 그 안팎에 있는 강한 자가 결박돼야 돼요. 예, 결박돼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내놓는다니까요. 사도행전 13장 48절 작정된 자들을 내놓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그 사람을 붙잡고 말씀 운동하면서 전도의 문을 열어 나가는 겁니다. 이게. 요 과정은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손에 있거든요. 1년이 걸릴지, 그죠? 아니면 하루가 걸릴지. 빌립보 감옥의 간수 집은 그날 밤에 다 해결돼 버립니다. 간수 믿고 자기 집 데려가서 자기 집안 믿고 집안 사람 찾아가 또 다 믿어버렸어요. 짧은 시간 내에. 왜냐, 빌립보 지역에 오래 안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래서 우리는 좀 하나님께 시간표 맡겨놓고 우리는 해야 됩니다. 이거 하면서요, 구원의 길만 그려도 되지만요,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오시는 감동대로 좀 작은 관심, 큰 관심 보이면 부담되니까 작은 관심을 보여주세요. 어떻게 해요? 형식적인 게 아니라 마음을 담은 카톡 또는 문자. 뭐 정 안 되면요, 복잡한 거 말고 성경 말씀 딱 힘드는 거 한 구절 딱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저는 주로 이제 뭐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이런 보내줍니다. 아픈 사람들에겐요. 때로는 이렇게 우리 교회 뭐 중년했을 때 초청도 한번 해보시고요. 지난번 여름 수련회 또 가을에 봐가지고 분위기 오면요, 또 가을 단풍 구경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때 한번 초청 문자도 보내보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있는 양을 놓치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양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양들은요, 훈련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우리 교회는 4개 학교를 두고 꿈을 꾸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복음 엘리트들을 훈련시킬 디모데 스쿨, 치유해서 서밋 제자 삼을 오네시모, 이 여러분들이 언약돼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전도자들을 양성하는 VIP, 그리고 다민족들 많이 오잖아요. 그죠? 우리가 좀 훈련시켜서 그 나라의 선교사로 파송할 만큼 international school에서 저는 계속 기도하고 있죠. 사실 지금 실제 가동되는 데는 디모데하고 VIP는 지금 가동되고 있죠. 오네시모하고 인터내셔널 기도하고 제가 기도 부탁한 사람은 있습니다. 좀 앞으로 교회 안에 이런 부분 때문에 한국어 지도사 자격증을 좀 준비해 보시는 게 어떻겠냐. 결국은 여러 외국인 왔을 때 공통점은 한국어를 가르쳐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복음적인 한국어를 지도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한 번만 실천하지 마시고요. 한번 지속적으로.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쉽게 포기하지 마라. 진짜 목자는 그 양을 찾을 때까지 찾습니다. 그죠? 싹군 목자는 어떻게 합니까? 물고 갔네. 아이씨. <laughs> 한 마리 남으면 되겠지 뭐. <laughs> 그래서 땜빵 땜빵 한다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뭐라 했습니까? 선한 목자가 있고 또 뭐 했습니까? 싹십니까? 예. 싹군입니까? 싹군입니까? 목자가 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버리지만 싹군은 일이나 늑대 들어오면 지부터 도망가는 게 이게. 우리나라 문화는 좀 이상해요. 그 조선시대 내 드라마를 보니까요. 저 청나라는 왕이 앞장서서 전쟁을 지휘합니다. 우리나라는 왕이 앞장서서 도망가 빼더라고 이게. <laughs> 선조 도망가지, 인조 도망가지. 그 밑에서 선비들이 그 지킨다고, 장군들이 배 아래 지킨다고 그다음에 그 다른 나라에 비웃더라니까요. 누구 전쟁도 안 나오고 저 도망가 있는 저 왕을 무엇 때문에 지킨다고 이렇게 너희들 생명을 거냐. 우리 잘못하면 이상한 목회자 나옵니다. 그죠? 도망가는 목회자. 그러면 안 됩니다. 도망가는 사역자 되면 안 되고 앞장서서 막아내는 목회자, 앞장서서 진두지휘하는 사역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그 보니까 막 다른 청군들도 생명 걸고 싸우죠. 왜? 지금 칸이 우리 진영이 지금 함께 전쟁터에 와 있어요. 우리와 함께 전쟁터에 와 있는 것만 해도 병사들이 얼마나 큰 군사 사기가 됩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도망가는 목자가 아니라 선한 목자 돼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다요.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니까요. 맡겼는데 너 뭐 했냐? 악하고 게으른 종아. 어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예. 여러분 축복을 만드시고요. 내가 늘 이야기, 저는요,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저는 항상 의식합니다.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을 가지고 선용해야 된다. 선용. 바르게 사용하고 이 기회를 축복으로 만들어야 된다. 근데요, 반대로요, 악자가 좀 어렵습니다. 악용한 사람들이 있어서 내가 가진 직분과 내가 가진 축복을 가지고요, 악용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악용. 선용해야죠. 선용의 기준은 살리는 것입니다. 살리는 것. 저게 돈이 있다. 유준이가 가감하게 들어옵니다. 그죠? 돈 1,000원 주면요, 할렐루야 하고 나갔습니다. <laughs> 1,000원으로 저 렘넌트를 저렇게 기쁘게 만들 수 있다면, 효정이는 뭔가 하나 각인되면 안 빠져나가거든. 내가 전에 카페에서요, 효정이 와서 하나 뽑아줬어. 그때부터 계속 뽑아달래. <laughs> 오늘도 뽑아달래. 모른 척 나오시더니 게. <laughs> 아이고, 이거 좋은 거에 각용돼야 되는데, 그죠? 효정이는 네가 이제 나한테 뽑아줄, 우리 정용진 사님은 저한테 매일 커피 뽑아줍니다. 주일마다. 엄마 교육하세요. 이제 네가 목사님 뽑아줄 나이다. 이렇게 <laughs> 딱 이렇게 지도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늘 내게 주어진 구역장 또 교사 모든 축복을 내가 선용해야 될 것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내게 맡겨주신 아름다운 기업, 이 구역을 살리는 일에 가장 먼저 잃은 양을 찾고 살리는 응답받는 구역 되기를 소원하는 모든 우리 구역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